안녕하세요. 김은순이 오늘 황금 찰옥수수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<laughs> 영상 좀 찍어봤습니다. 이게 지금 새로 나온 황금 찰옥수수래요. 근데 아주 연하고 찰지고 아주 맛있었어요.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아주 토실토실하고 잘 연글었어요. 이걸 까갖고 찌는 과정까지 알려드릴게요. 저는 이걸 깨끗이 이제 껍질을 다는 안 벗겨요. 그래서 이렇게 벗기고 시험은 시험대로 따로 이렇게 말려요. 말려갖고 차로 이제 몸이 붓거나 소변이 잘 안 나오거나 할 때 방광염에 이렇게 좋대요, 시험이. 그래서 저는 까갖고 따로 이렇게 말려서 보관해 뒀다가 좀 그럴 때 차 한 잔씩 끓여 먹는 걸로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옥수수 수염 버리지 마시고 말려뒀다가 그렇게 하시면 참 좋아요. 그리고 색깔도 완전히 황금빛으로 아주 예뻐요. 옥수수가 잘 연글었고, 그래서 황금 옥수수라고 아주 요즘 새로 나온 거라고 인기가 완전 너무 좋대요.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삶아서 먹어보니까 아우 진짜 연하고 너무 찰지고 맛이 참 좋네요. 여러분 시청해 보시고 구독, 알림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 시험은 건조기에다가 이렇게 착 해서 말려요. 그냥 은은한 저기에다 말리고, 지금 찜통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. 넣고 소금은 많이 넣지 말고 그냥 약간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자연 그대로기 때문에 그냥 요대로 자연 그 맛으로만 먹는 거예요.
생각보다 엄청 맛있어요.